세조 이성계와 신덕왕후의 운명적인 만남, 그 버들잎의 설화. 자, 이거는 뭐 유명하죠. 자, 여기는 아니, 여기가 아리랑 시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요? 아, 그래. 아, 여기가 아리랑 시장인데, 시장이 조금 시장답지 않은, 그전에는 많이 활성화됐는데 지금은 시장이라기보다 어쨌든 많이 좀 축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뭐 아파트가 새로 들어서 가지고 완전히 바뀌었고, 아리랑 시장인데 시장 규모가 상당히 작습니다. 전에보다도 많이 시장이 축소가 되고 그런 것 같네요. 곳곳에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 일로 쭉 가면은 태조왕비, 신덕왕후, 정릉 있는 쪽입니다. 이쪽에 완전히 다 부서졌네. 이쪽에 그전에 상당히 보기 좋은 오래된 집이 있었는데 완전히 부셔버리고 갈아 엎어버리고 여기도 아파트로 완전히 들어섰습니다. 여기. 몇 년 있다 오면 <laughs> 완전히 요즘 바뀌어가지고 동네가. 정리시장은 저 나무 있는 데까지가 이제 초입 끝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조금 약간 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전에 여기가 특이한 집이 있었는데 여기 한 집도 굉장히 특이한 집입니다. 아주 여기 오래된 집인데 여기도 아주 좀 특별하게 꾸미고 사는 집입니다. 정릉에서 좀 유명한 집이라고 할까? 이색 소품 같은 거를 <laughs> 해놓고 이렇게 저기 위에는 지붕 위에는 88 호돌이 호순이 청자로 된 도자기를 지붕 위에 올려놓고, 전에 요 앞에 아파트가 지금 세워진 자리, 그 자리에 정말로 멋진 집이 있었는데, 야, 그 집을 다 부셔버렸네.
있는 게 정릉이 너무 막 안타까워요. 예.
옛날에 여기 초창기에 텔레비 한번 나왔어, 그지?
아, 텔레비 나왔어요?
응. 누가 이 얘기 해더라. 형 집에 텔레비 나왔던데.
아, 그래요? 아, 이런 집은 텔레비 나올 만 하죠.
아무도 없어갖고.
예.
바깥에 이제 해놓은 거고.
야, 뭐. 근데 사실 이런 취미를 갖게 된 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취미를 갖게 됐어요?
아, 나는 표고, 저기잖아.
아, 원래 표구하셨어요?
표고 하고 있다고 지금도.
아, 지금도 하고 계세요? 어디서 하세요?
인사도.
인사동에서요?
응.
아, 그러세요?
거기서 하고 있으니까 나야 뭐.
예, 아, 그래. 그러세요? 그럼 이쪽으로 관련이 있으시구나.
아니, 관련이 아니고 나 표고인데 뭐.
예, 아우, 감사합니다. 예. 어우, 집이 특이하고 아주 멋있습니다.